대를 이어 갚는 이자. 이민옥. 집안에 행사가 있으면 엄마는 전을 부치고 아버지와 오빠들은 갓 구워낸 전을 안주로 막걸리를 마셨다. 아버지는 막걸리 그대로 마시고 오빠들은 막걸리에 사이다를 타서 마셨다. 술상이 차려지면 엄마를 도와주던 나와 여동생은 전을 배달한다는 핑계로 오빠들 사이에 앉아서 막사이다에 설탕을 더 넣어서 홀짝홀짝 마시곤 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에도 여전히 전을 부치는 날이면 막걸리가 등장한다. 전이 안주의 전부이던 그때와 다른 점이 있다면 안주에 돼지고기 수육이 추가되었을 뿐이다. 지금도 그 기억 때문에 막걸리에는 꼭 사이다를 타야 더 맛있게 느껴진다. 술을 좋아해서 해거름이면 늘 발그스레한 노을빛이 되어 집으로 들어오셨던 아버지의 길. 오빠들의 얼굴이 술빛인지 그리움의 빛인지 발그레하다. 아버지의 술에 지친 엄마는 자식들은 술을 안 먹기를 바랐지만 그건 엄마의 희망사항일 뿐이다. 큰마트 가지 말고 꼭 성우슈퍼에서 사온나. 알았지? 술상을 차려줬는데 사이다가 없으니 얼른 사와야겠다고 나오는데 엄마의 쩌렁한 목소리가 현관문을 뚫고 따라 나온다. 말 안 해도 아는데 엄마는 늘 집 앞 슈퍼에 가서 사라고 신신당부다. 엄마, 할머니는 왜 할인 많이 해주는 대형마트 놔두고 비싼 집 앞 슈퍼에 가러 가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 이자 갚는 거지, 이자. 50년 가까이 이자를 갚아나가는 거라고. 작은 오빠가 고등학교 입학할 나이가 되었는데 가난했던 우리는 오빠의 등록금이 없었다. 그 시절엔 고등학교는 언감생심, 초등학교나 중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취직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우리 집 역시 오빠를 고등학교에 보낼 형편이 되지 않았다. 아버지가 어렸을 적에는 대밭이 딸린 커다란 집에 전답이 꽤 있어서 제법 살만했었다는데 술 좋아하고 마음 약한 아버지가 술 한 잔에 보증도장 꽝꽝 찍어주는 바람에 집이며 밭이며 다 날려먹었단다. 그래서 작은 오빠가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 조그만 초가로 이사오고 살림살이는 극도로 가난해졌다.
아버지는 사는 것이 당신 뜻대로 되지 않자 글이나 쓰면서 술만 마셔댔다. 아버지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엄마 입장에서 보자면 마누라 고생이나 시키는 경제력 하나 없는 남편이었다. 엄마는 낮에는 남의 논밭 일하면서 밤에는 한복을 만들어서 파는 아주 고된 살림을 도맡아 해야만 했다. 그때는 품삯이 왜 그리 박했는지 몰라. 종일 일해도 보리쌀 두어 대밖에 주지 않았으니 겨우 입에 풀칠이나 했지 돈을 모으는 건 꿈도 못 꾸는 일이었지. 언젠가 들었던 엄마의 넋두리로 미루어 짐작해보면 부지런한 엄마의 발품으로도 오빠의 등록금 마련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고등학교 등록금을 마련하지 못해서 오빠는 1년을 쉬어야 했다. 집에서 놀고 있으니 주위에서는 취직시키라고 일자리를 알아봐 주기도 했지만 엄마는 학교를 보내야 한다고 등록금을 빌리러 다녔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애들 고등학교는 졸업시켜야 기죽지 않고 밥벌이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 취직은 아예 입 밖에도 못 꺼내게 했다. 돈은 쉽게 빌리지 못했다. 누가 봐도 갚을 능력이 없는 집에 누가 돈을 빌려주겠는가. 월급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담보로 잡을 만한 논밭도 없었다. 가는 집마다 거절당하고 어떤 사람은 엄마의 등 뒤에서 먹고 살기도 힘든데 애들 공부는 왜 시키냐고 비아냥거리기도 했다. 그게 꼭 틀린 말도 아니었다. 먹고 살기 힘든데 공부까지 시키는 건 주제를 모르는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몇 날을 돌아다녀도 돈을 빌리지 못한 엄마는 밤새 뒤척이느라 잠을 못 이루곤 했다. 마을 꼭대기에 좀 사는 집이 있긴 했다. 그러나 그 집 어르신은 평소에 만날 기회도 별로 없는 데다가 어쩌다 마주쳐 인사라도 하게 되면 그저 무덤덤하게 고개만 끄덕이는 분이셨다. 고무신에 모래주머니를 차고 걷는 걸음으로 그 집을 찾아가 등록금 얘기를 꺼냈다. 역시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다고 했고 예상했던 대답이라 서운하지도 않았다. 힘없이 돌아서 나오는데 그 집 어르신이 가지 말고 잠깐만 기다리라고 했다. 혹시 비상금이라도 꺼내주려나 하면서 돌아보니 대문을 열고 나가면서 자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 달란다. 대청마루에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깜빡 졸았는데 그 어르신이 땀을 흘리면서 살림문을 들어오셨다.
그러면서 신문지에 곱게 접은 돈을 엄마에게 내밀었단다. 내가 쓴다고 빌려온 돈인께 나중에, 아주 나중에 돈이 생기면 갚으면 됩니다. 그 집에는 내가 돈을 갚을 낀께 부담 갖지 마시고 천천히 갚으소. 다른 일도 아니고 애 공부시킨다는데 어쨌든 구해야지. 엄마의 사정을 안타깝게 생각한 그분은 본인이 쓸 거라고 이웃집에 가서 빌려다가 주셨던 것이다. 아무런 담보도 없이 갚아야 할 기한도 정해놓지 않고 말이다. 엄마에게 들었던 얘기를 딸에게 들려주었다. 그런데 그 이야기랑 우리가 집 앞 슈퍼에 가는 게 뭔 상관이 있냐고요. 그게 말이지. 지금 가는 그 슈퍼 사장님이 그 어르신의 아들이거든. 아하. 그날 이후 그 슈퍼는 엄마와 나의 뒤를 이어 딸아이의 단골집도 되었다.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면 행복은 덤. 감사합니다.